이 공기 봉다리는 구정에 사인머스켓을 선물 받았는데 그거 들어가지고 왔더라고요. 푹신푹신한 게 공기가 들어가지고 뭐 집에서 깔고 TV도 보고 뭐 앉아 쓰다가 버리려고 가져왔는데 이 가져보니 요 농막에 차 먹는 의자에 해놓으니 아이 너무 좋네요. 푹신한 게 요새는 추워가지고 털옷을 입고 일하는데 차 먹을 때는 앉아서 먹으니 아주 엉덩이도 배기지도 않고 따뜻하고 푹신하고 좀 바짝바짝 소리가 나서 그렇지 참 잘 만드셨어요. 이거 개발하느라고 또 얼마나 머리를 쓰셨을까요? 이렇게 안 쓰려면 놔뒀다가 이렇게 주머니가 돼 있으니까 뭐 한 거 붙일 때 깨지지 않을 깨질 거 붙일 때 택배 할 때 이거 활용해도 좋겠어요. 이 고무줄은 <coughs> 카센터에 타야 속에 들은 주부 얻어완 거 이렇게 잘라서 열십자로 붙였지요. 열십자로 짜맸어요. 이렇게 짜매서 이렇게 짜매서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해서 쓰다가 빵꾸 나서 푹 주저앉으면 버리면 되죠 뭐. 아무튼 좋습니다. 이 공기 봉다리.